예수님은 그리스도예요. 오늘의 말씀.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마가복음 8장 31절. 웅성웅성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예수님은 정말 멋져요. 맞아요. 아픈 사람들을 고치시고 많은 사람들을 먹이셨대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전한 세례요한 같아요. 놀라운 일을 한 엘리야 선지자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예레미야 같은 선지자 같기도 해요. 뚜벅뚜벅 예수님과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마을에 왔어요. 예수님과 제자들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셨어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이야기하느냐? 예수님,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를 전한 세례 요한 같다고 이야기해요. 놀라운 일을 한 엘리야 선지자 같다고 말하기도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예레미야 같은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끄덕끄덕 예수님은 제자들의 이야기를 들으시고 다시 물으셨어요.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갸우뚱 갸우뚱 제자들은 생각했어요. 그때 베드로가 씩씩하게 대답했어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대답을 들으시고 베드로를 칭찬해 주셨어요. 그리고 기뻐하시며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네가 복이 있구나. 이것을 내게 알게 하신 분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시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쉿, 이제부터 내가 하는 이야기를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라. 나는 많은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서 죽은 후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란다. 예수님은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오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실 것을 말씀하셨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믿어요. 오늘은 사순절 5번째 주일이에요. 한 주 동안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해요.